내가 이상하게 나 혼자 하면 맨날 일 등 하거든? 일 등 아니면 이 등 아니면 삼 등 뭐 이렇게 하는데, 희한하게 내가 방송만 하면 어? 맨날 뭐 구십사 등, 육십사 등 이랬는데, 오늘은 내가 여러분들 보여드립니다. 진짜 진심으로. 오늘 정확히 오월 사일이죠. 사 등 안에 들게요. 사 등 안에. 사 등 안에 들게요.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진짜 치킨 먹는 거 한번 보여주고 싶네. 네. 아. 자, 첫 판은 이벤트. 이특은 팔십삼 년생. 그래서 첫 판은 팔십삼 등을 예, 일부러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쉽지 않은 이벤트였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이벤트는 성공을 했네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교통사고의 위험성을 여러분께 알려드린 겁니다. 여러분들 깜짝, 깜짝 놀라셨죠? 팔십삼 년생인 이특을 위해서 팔십삼 등 첫 번째 이벤트였고요. 두 번째는 교통사고의 경각심을 일으키기 위해서 일부러 차에 치여 죽는 모습을 보여드린 이특. 자, 이제는 메인 이벤트 팔십삼, 삼과 팔십일, 삼과 일 끝자리를 더하면 뭡니까? 사입니다. 자, 사 등을 향한 열정, 넘버 포를 향한 열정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? 디엔이를 위한 팔십육 년생, 팔십육, 예, 팔십육 등을 해봤습니다. 와, 이특 독사야, 독사. 그 앞에 세 판은 일부러 팬, 어, 팬들 때문에, 구독자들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죽어주고, 야, 그 막판에 또 한다면 하는 애구나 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아, 어디로 떨어지죠? 자, 올라갈 수 있을까요? 망했네요, 시작부터. 잘못 떨어졌네요. 망했다. <laughs> 잠깐만. 야, 니들하고 얘기하다가 이거 못 올라가는 길 아니야? 일로 올라갈 수 있겠죠? 오야! <laughs> 야, 이거는 진짜, 이거 실수로, 이거 인정, <laughs> 실, 실수를 이거 너희들이 인정을 좀 해줘야 돼. 왜냐면, 이 착지를 내가 잘못했어. 자, 삼 판 오 선승제. 이제 드디어 마지막 게임이 남아 있습니다. 그나마 수영에서 사십육 등. 자, 여러분들 삼 판 오 선승제였거든요. 사실 이 게임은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팔십삼 년생인 이특은 팔십삼 등은 삼 등을, 그리고 교통사고의 경각심을 읽기 위해서 차로 죽는 모습, 그리고 디엔이 팔십육 년생을 위한 팔십육 등, 그리고 착지를 잘못했을 때, 무기가 없었을 때 살아남는 방법은 수영을 해라. 수영하는 모습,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 시원하게 수영을 해라 라는 모습을 보여드렸거든요. 자, 이제 삼 판 오 선승제 그 마지막 last hero, last game. 정말 앞에 네 판은 이벤트였다 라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첫 판은 팔십삼 년생 이특을 위한 팔십삼 등, 두 번째는 팔십육 년생 디엔이를 위한 팔십육 등, 그 다음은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교통사고, 그 다음은 더워지는 여름을 위한 수영 강의법까지 함께 만나봤고요. 자, 이번에는 정말로 사 등을 하기 위한 피도 눈물도 없는 매치 포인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콩이야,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. 아, 콩. 몇 등이야? 왜 죽은지 알아요? 분명히 나는 그 수류탄을 던질 거라는 건 알고 있었어. 근데 왜 그랬냐면 내가 게임을 하다가 메일을 봤는데 한유진 씨가 어, 오빠 고마워요. 오빠 삼십 등 안에 들면 저 특기유 구독자들한테 치킨 한 마리씩 쏘기로 했거든요 하셨거든요. 근데 내가 이걸 보면서 아니 지금 우리 구독자가 십만 오천 명이 넘었는데 어? 야, 닭을 십만 마리를 어떻게 시켜? 그래서 어? 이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. <laughs> 수영한 게 제일 등수가 제일 높았어요. 어머나, 지금 수영하러 왔니? 야, 여기 못 올라가는데? 야, 잠깐만. <laughs> 여기 못 올라가. 내가 여기 와봤단 말이야, 옛날에. 오늘은 안 되는 날이구만.
야, 이거 어디까지 가? 저기까지 가야 돼? 애들은 지금 총 쏘고 난리 났는데? <laughs> 아니, 낙하 하나 제대로 못해? 진짜 운도 없네. 일로 올라갈 수 있겠죠? <laughs> 야, 이렇게 해서 사 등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여기 못 올라가는 데구나. 올라갈 것 같은데? 아이짜, 아이짜. <laughs> 으아! 아이짜, 점프. 자, 기어 올라가. 야, 음, 어, 차 뭐 있다. 조심해. 옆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가지네. 우와! <laughs> 자. 나나나 수영을 하고 수영을 수영을 하고.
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이거 아니야. 나나나나나나나나 날 좋아. 야, 어디까지 가야 돼? 나나나나나.